5장. 그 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지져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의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더라. 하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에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 도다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리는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으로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하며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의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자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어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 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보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 다음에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은 40세계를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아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한 마리와 살찐 양 여섯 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누고 요구하지 아니하였으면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네, 하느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6장 산발락과 도비아와 아라비아 사람 개셈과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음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의 문자를 다지 못한 때였더라. 선발랏과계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온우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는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삼발라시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슴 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였나니 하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함이라 이제 내손을 힘있게 없어서 하였노라 이후에 무에다벨의 손자 들라야야 아들 스마야가 두문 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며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하고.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아와 산발라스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들이 뇌물을 줌까 닮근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네, 하나님이여 도비아와 선발랏과 여선지 노아디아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병 역사가 52일 만인 엘로롤 2 5일에 끝남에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족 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알미니라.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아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아의 편지도 그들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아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아의 아들 여완안도 베레기아의 아들 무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그들이 도비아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내 말도 그에게 전함해 도비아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7장. 성벽이 건축됨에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에 관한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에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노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내 네, 하나님이 내 마음을 감동하사 귀족들과 민장들과 백성을 모아 그 계보대로 등록하게 하심으로, 내가 처음으로 돌아온 자의 계보를 얻었는데, 거기에 기록된 것을 보면 옛적의 바벨론왕 느부간 네 살에게 사로잡혀 갔던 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돌아와, 각기 자기들의 성읍에 이른 자들, 고수르바벨과 예수아와 느에미아와사리와 라아미아와 나하마니와 무르드게와 빌산과. 이스베렛과 비그웨와, 느흠과 바하나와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라, 바로스 자손이 2172명이요, 스바디아 자손이 372명이요, 아라 자손이 652명이요, 바한 모합 자손, 군 예수아와 요합 자손이 2818명이요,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사투 자손이 845명이요, 사케 자손이 760명이요, 빛누이 자손이 648명이요. 푸베 자손이 628명이요. 아스가 자손이 2322명이요. 아도니감 자손이 667명이요. 비그웨 자손이 2067명이요. 아딘 자손이 655명이요. 아델 자손, 골 히스기아 자손이 98명이요. 하숨 자손이 328명이요. 베세 자손이 324명이요. 하립 자손이 112명이요. 기본 사람이 95명이요. 베들레헴과 누도밭 사람이 188명이요. 하나도 사람이 128명이요. 베다스마웨 사람이 42명이요. 기랴 여아림과 그비라와 부에로 사람이 743명이요. 라마와 개바 사람이 621명이요. 믹마스 사람이 122명이요. 베델과 아이 사람이 123명이요. 기타 누봇 사람이 52명이요. 기타 엘람 자손이 1254명이요. 하림자손이 320명이요, 여리고자 손이 345명이요, 로드와 하딕과 우노자손이 721명이요, 스나야자손이 3,930명이었느니라. 제사장들은 예수아의집 여다야자손이 9,73명이요, 임멜자손이 1,052명이요, 바솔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레빗 사람들은 호드야자손, 온예수아와 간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분지기들은 살롬 자손과 아델 자손과 탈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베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다빠웃 자손과 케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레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삶의 자손과 하난자손과 기델자손과 가알자손과 르아야자손과 르신자손과 느고다자손과 가삼자손과 우사자손과 바세야자손과 퇴세자손과 무은임자손과 느비스심자손과 박북자손과 하그바자손과 할호로자손과 파슬리자손과 메이다자손과 하르사자손과 파르고스자손과 시스라자손과 데마자손과 느시야자손과 하디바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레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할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데 자손과 핫델 자손과 보게의 다스바임 자손과 아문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델멜라와 데라레사와그룹과 앗돈과 인멜로부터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종족이나 계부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는 증거할 수 없으니 그들은 들라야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가 642명이요. 제사장 중에는 호바야 자손과 하코스 자손과 바르실레 자손이니 바르실레는 길라스 사람 바르실레의 딸 중에 하나로 아내를 삼고 바르실레의 이름으로 불린 자라. 이 사람들은 계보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찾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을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총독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우림과 둠밈을 가진 제사장이 일어나기 전에는 지선물을 먹지 말라 하였느니라. 온 회중의 합계는 42,360명이요. 그 외에 노비가 7,337명이요. 그들에게 노래하는 남녀가 245명이 있었고, 말이 736마리요. 노세가 245마리요. 낙타가 435마리요. 낙이가 6,720마리였느니라. 어떤 족장들은 역사를 위하여 보조하였고, 총독은 금천 드라크마와 대접 50과 제사장의 의복 530벌을 보물국간에 드렸고, 또 어떤 족장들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200만회를 역사국간에 드렸고, 그 나머지 백성은 금 2만 드라크마와 은 2000만회와 제사장의 의복 67벌을 드렸느니라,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업에 거주하였느니라.